네, 안녕하십니까. 자, 이번 시간에는 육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난 시간에는 육 장 일 절을 공부를 하면서 이제 육 장에서는 유대인들이 경건의 덕목으로 여기는 구제와 기도 그리고 금식을 배우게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구제는 육 장 이 절로부터 사 절, 그리고 기도는 육 장 오 절로부터 십오 절, 그리고 금식은 육 장 십육 절로부터 십팔 절까지 배우게 될 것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. 어, 이번 시간에는 구체적으로 육 장 이 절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유대인들이 경건의 덕목으로 여겼던 세 가지 이 덕목 중에 구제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 구제를 살펴보면서 유대인들의 구제가 예수님 눈에는 어떻게 비춰졌는가, 그 가르침을 따라가 보기로 하겠습니다. 이 가르침의 요지는 구제를 하더라도 이 절의 말씀을 보면은 위선자들이 행하는 것 같이 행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. 이 위선자들과의 다름을 강조하기 위해 내가 구제를 행할 때에 라고 하면서 새삼스레 너를 지목하고 계십니다. 우리 그 오 장에서도 공부를 했었지만 이 삼 인칭 복수에서 이 인칭 복수, 그리고 이 인칭 단수로 인칭의 변화를 통해서 가르침의 보편성에서 행위의 개별성과 책임성을 말씀을 하고 있다, 이렇게 지난 오 장을 공부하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. 마찬가지로 육 장에서도 이 일 절에서 너희 이 인칭 복수를 사용하시면서 이 가르침의 보편성을 염두한 그런 표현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절에서는 너 이 인칭 단수를 사용하면서 좀 더 구체적인 행위의 개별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더욱이 여기 쓰인 그러므로는 일 절과의 이 논리적인 연결점을 놓치지 않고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. 그것은 이 일 절에서 조심하라, 이 삼가라고 하시는 이 경고를 이어받는 그 그러므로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
의로운 행위를 해도 조심하지 않으면 아버지에게서 상을 가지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내가 구제를 행할 때에도 위선자들이 구제하는 것과 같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의 말씀인 것입니다. 그렇다면 도대체 그들은 구제를 하면서도 어떻게 했기에 위선자들이라는 욕을 먹은 것일까요? 그들은 구제를 해도 회당과 거리에서 행한다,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언뜻 들으면은 구제를 하는데 뭐 회당이면 어떻고 길거리면 어떨까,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왜냐하면 구제는 이 선한 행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선한 행위를 하는데 굳이 뭐 장소를 문제 삼을 필요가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. 그러나 이 이 절의 말씀을 따로 다시 보게 되면은 그들이 회당과 거리에서 행하는 것 같이 내 앞에서 나발을 불지 말라, 이렇게 말씀하신 것으로 미루어 보면은 이 나발을 분다라고 하는 것이 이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야말로 나발을 불듯이 구제를 하면서 그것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광고하기도 하고 선전하기도 한 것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참고적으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개역 개정, 우리말 성경에 보면은 이 단어가 이 나팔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나팔을 불지 말라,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. 이 단어는 이 헬라어로 이 살피조라고 하는 단어입니다. 뭐 나팔을 불다, 나팔로 신호를 주다라고 하는 뜻으로 이 사전에 그렇게 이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. 그런데 이걸 좀 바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입니다. 왜냐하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이 나발이라고 하는 그러한 이 악기가 있습니다. 이 관악기죠. 우리나라 그 옛날 군대에서 이 그 군대, 이 군중, 이 군사, 이 무리를 이야기하는 거죠. 그 군사 무리가 어떤 행동을 하기 위한 어떤 신호를 주는 역할을 했던 것이 바로 이 나발이라고 하는 그러한 관악기입니다. 물론 나팔도 신호를 주는 그런 같은 역할을 하는 같은 관악기이기는 합니다. 그러나 우리말에서는 이 당치 않은 말을 함부로 하다는 의미로 이 나발을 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이 있습니다. 이 간혹 이 말에 대해서 이 나팔을 불다라고 이렇게 사용을 하기도 하는데 이 정확한 사전적인 표현은 나발을 불다입니다.
따라서 육 장 이 절에서의 이 의미는 우리말에 나발을 불다와 유사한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나팔이 아니라 나발이라고 번역을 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의미에서 이 나발이라고 번역을 해서 이 육 장 이 절을 나발을 불지 말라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. 그러나 우리의 생각으로는 그들이 사람들 앞에서 뭐 나발, 즉 사람들의 구제를 좀 뭐 광고를 하거나 뭐 선전을 했다고 해서 뭐 그것까지 트집을 잡고 뭐 조심을 시킨다면 과연 누가 그렇게 나서서 남을 구제하려고 하겠는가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들면서 뭐 그 정도는 좀 인정을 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그러나 이것을 물어야 왜 나발을 불지 말라고 하셨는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 그들, 이 위선자들은 사람들에게서, 사람들에 의해서 영광스럽게 되려고, 이건 수동태죠. 그래서 어떤 또 다르게 번역을 하면은 칭송을 받으려고 번역을 할 수가 있는데요. 그렇게 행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. 이 말을 이끌고 있는 이 헬라어 단어인 이 호포스라고 하는 이 종속 접속사가 어떻게 하든지 어떤 수단으로 뭐뭐 하기 위하여 라는 뜻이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면은 그들이 하는 구제에는 어떤 목적이 있었고 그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회당과 거리가 구제의 장소로 선택되었음을 알 수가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이 구제 자체는 마땅히 칭송받을 만한 그러한 일입니다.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칭송을 받기 위한 그런 의도적으로 어떤 그런 목적을 가지고 나발을 불듯이 그걸 알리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은 구제의 대상과는 무관하게 자신의 그 의로움을 드러내기 위한 목적을 가진 행동이 아니겠는가 하는 그러한 지적의 말씀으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사람들 앞에서 그들에게 보여지게 하려고 했던 그 위선자들의 속셈이 예수님에 의해서 들켜버린 셈이 것입니다. 물론 뭐 속셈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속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게 보이지 않으니까 그게 뭐 아니었다 뭐 이렇게 뭐 이야기를 한다면 얼마든지 그렇게 오리발을 내밀 수도 있겠습니다. 그러나 그 구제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며 칭송되고 급기야 뭐 사회봉사 일 등상 뭐 이런 것을 타기도 하고, 그 상을 받은 것으로 뭐 어떤 사람들을 보면은 이 국회의원으로도 뭐 당선이 되는 데까지 뭐 이렇게 이르게 되었다, 뭐 이렇게 본다면 상을 받으려고 한 게 아니었다, 뭐 이렇게 변명을 하더라도 사람들로부터 받는 칭송, 그 영광이 그들에게는 이미 상이 된다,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진실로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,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들은 그들의 상을 받고 있다 라고 단정적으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. 그들이 사람들에게서 받는 이 칭송, 그것이 바로 지금 그들이 받고 있는 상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놓고 보면은 이 일 절에 사람들에게 보여지게 하려고 하는 그 구절과 사람들에게서 칭송을 받으려고 라고 하는 그 구절이 이 절묘하게 연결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그리고 그 연속선상에서 하늘 아버지에게서 가질 상과 사람들에게서 받는 상이 아주 극단적으로 대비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은 그들 위선자들이 사람들 앞에서 보여지게 하려고 했던 그 숨은 의도가 적나라하게 폭로되는 것입니다. 그들이 구제를 하면서도 그런 식으로 하는 것은 하나님의 상보다도 사람들로부터 받는 상을, 칭송을 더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이다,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몇 년 전에 이 서울 남대문 시장에 어느 안경점 주인인데 그전에는 볼펜 장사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볼펜 장사 등으로 그 이후에는 이제 안경점을 또 운영하시면서 벌었던 삼십억 원의 그 기부금을 익명으로 방송사에 보내서 사람들을 놀라게 한 적이 있습니다. 지금도 삼십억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큰 돈이기도 하지만 몇 년 전에는 또 그것이 더 큰 액수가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또 이것이 뉴스거리이기도 하고 해서 방송국이 수소문해서 그 안경점을 찾아갔지만 끝내는 본인은 만나기를 거부하고 또 밝혀지기를 거부해서 그냥 돌아섰다, 이렇게 뉴스에 나왔습니다. 근데 뭐 지금 여기 위에 뉴스에 보면은 이름이 나오기는 나오지만 결국은 그 아들들을 인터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이야기를 아들들을 통해서 이제 들을 수가 있었는데 그분은 평생을 운동화만 신기를 고집했다는 그러한 이 가난한 부자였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
이에 반해 또 다른 뉴스를 그 옆에 보게 되면은 어떤 사업가가 구십억 원을 교회에 헌금을 했습니다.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자신의 비자금을 조성하기 위한 그러한 목적이었음이 밝혀졌습니다. 이러한 사람들은 부요한 가난뱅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예수님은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내가 구제를 행할 때 내 오른손이 행하는 것을 내 왼손이 알지 못하게 하라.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왜 예수님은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요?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는 남 모르게 하라? 뭐 그냥 그 정도로만 생각을 합니다. 이것은 다음에 이어지는 이 사 절의 말씀에 보면은 은밀하게 하라 라고 하는 그 구절을 이 보게 되면은 더더욱 그 정확한 뜻을 이 짐작하기가 어렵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이 은밀하게 하라라고 말을, 말씀을 하고 계시니까 당연히 남 모르게 하라라고 하는 그러한 뜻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더욱이 사람들 앞에서 그들에게 보여지게 하려고 너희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라고 하신 그 일 절의 말씀을 또 비추어 보면은 사람들에게 보여지게 하려고 하지 말고 남 모르게 하라는 뜻으로 이 해석하는 것이 그럴싸해 보이기까지 합니다. 그러나 이러한 우리의 이 당연한 이 생각은 오역으로 인한 그러한 생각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보고 있는 우리말 성경인 개역개정과 그 번역을 비교해서 좀 보면은요, 이 개역개정에서는 내 구제를 은밀하게 하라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직역을 해서 보면은 이 문장은 내 구제가 은밀한 것 안에 있게 된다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번역을 해야 정확한 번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그러니까 원문을 따라서 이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연속해서 읽어보면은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알지 못하게 해야지만 그 구제가 은밀한 것 안에 있게 된다. 이러한 뜻이 되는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번역을 해서 놓고 보면은 내 오른손이 행하는 것을 내 왼손이 알지 못하게 하라 라고 하신 이 말씀은 과연 또 무슨 뜻일까 하는 질문을 해보게 됩니다.
먼저 오른손과 이 왼손의 대비, 그리고 이 행한다라고 하는 이 말과 안다는 말이 이와 연관되어 말해지고 있음을 놓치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오른손이 행하면 왼손이 안다는 것을 이미 전제하고 하신 말씀인 것입니다. 물론 오른손이라고 하는 이 말이 지시하는 이 어떤 상징적인 의미는 우리 지난 오 장 삼십 절을 해석을 할 때 이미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요. 성경에서 오른쪽은 의로움의 상징입니다. 그리고 이 손이라고 하는 것은 이 권능의 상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여기서 말씀하시는 이 구제야말로 오른손으로 행하는 의로운 행위임이 분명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따라서 오른손이 행하는 그 구제를 왼손이 절대로 모를 리가 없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구제를 하는 오른손도 내 손이고 그걸 아는 왼손도 내 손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내가 행하고 내가 아는 것입니다. 그렇기에 이 말은 나도 모르게 하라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. 내가 행하면서도 내가 행한다는 어떤 의식조차 없어야 한다는 그러한 가르침입니다. 그러니까 적어도 마음이 우러나와서 행해져야 한다, 이러한 뜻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구제를 뜻하는 이 헬라어 엘레에모쉬네라고 하는 이 말은 자비로운이라고 하는 그 뜻을 가진 형용사 이 엘리에몬의 명사형입니다. 그러니까 구제를 행한다 하는 이 말 자체가 이 자비행, 즉 자비로운 행위라고 하는 그러한 셈입니다. 더구나 이 자비로운 사람은 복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오 장 칠 절의 이 말씀과 연관시켜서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여기서 말씀하시는 이 구제는 자비로운 마음의 발로, 즉 자비로운 마음을 밝히 드러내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자비로운 사람이 자비로운 마음으로 자비를 베푸는 것이 구제라고 하는 것이죠. 이 자비로운 마음이 곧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은 자비요, 희생이 아니다 라는 이 말씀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.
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델로, 그리고 그 자비가 하나님의 뜻인 델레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. 우리가 일상적으로 마음 내키는 대로 행하는 그러한 마음과는 분명히 다릅니다. 그보다는 더 깊고 더 거룩한 마음짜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남이 어려움에 처한 것을 보면 그게 남의 일처럼 느껴지지가 않는 그러한 마음인 것입니다. 그러니 저절로 마음이 우러나와서 나도 모르게 무언가를 행하지 않을 수 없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뭐 물에 빠진 사람을 보고 뛰어드는 것도 이러한 마음인 것이고, 지하철에서 선로에 떨어진 사람을 건지려고 무작정 몸을 던지는 것도 바로 이러한 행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어떤 이성적으로 판단한 후에 생겨나는 마음이 아니고 잔머리를 굴려서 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. 나도 모르게 한 일이고 저절로 된 일이다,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. 저절로 된 일이기 때문에 내가 한다 뭐 이런 의식이 있었을 리도 없고, 나도 모르게 했으니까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이 하셨다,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그러한 행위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 바로 이 하나님이 우리 안에 모시고 살아야 할 나의 하나님인 것입니다. 하나님을 이 육 장 구 절에 보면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고 우리가 하는 것도 바로 이러한 뜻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비로운 사람들이 품어 간직한 이 자비로운 마음짜리, 그게 바로 내 안에 있는 하늘이고 내 하나님이 계신 내 마음의 은밀한 곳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바로 이것이 내가 이 바로 사람이 하나님의 뜻, 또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기도에 대해서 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